자, 안녕하세요, PQQ입니다. 이번에 여름축제 캐서린 특별하게 나왔는데 이 스킨 바 개 이쁘지 않습니까? 오케이, 갈게. 걱정하지 마세요. 도리도리도리도리도리도리 현란한 춘사위. 야, 근데 캐서린 스킨 미쳤다 진짜. 이거 드세요. 와, 서핑보드로 후려 갈겨버리네. <laughs> 평타 모션도 존나 쩔어. 물 튀기는 것 봐. 오케이. 와, 개이쁨 진짜. 푸슉. 와, 물 튀기는 것 봐. 씨. 개쩌네. 아, 스킨 하나는 진짜 잘 만들어. 와, 스킨 개쩐다. 오케이. 일부러 안 먹어주고. 호로로로로로로로 똥침 평타. 아, 까비. 야, 이거 B스킬 이펙트 봐라. 존나 현실감 개쩐다. 오, 이 친구 너무 빡세게 하는 거 아니야? 이거 뭐부터 배울까? B부터 찍어야겠다. 똥침. 야, 스킨 되게 이쁘다 이거. 근데 뭘 찍을까나? 주문검에 포긴포긴 갈까? 자, 일단은 취소하고 부금 라인을 빨리 밀어주고 집을 갔다 올게요. 야, 스킨 진짜 시원하고 이쁘게 잘 만들었다. 7000 아이스 썼거든요. 7000 아이스? 7000 아이스 쓰고 나와서 다행이지. 이거 이씨 안 나왔어 봐. 대참사였어. 집 갔다 와야겠구만. 집 갔다가 올게요. 뭐 강력한 템트리로 호호! 강철대검 하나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큐형 저 한국사 시험 때문에 이제 자러 갈게요. 큐바. 아, 미카엘님 들어가세요. 오늘 많이 해주셨는데 감사합니다. 후원. 내일 시험 잘 봐요. 후! 피해주고 찔러주고 이게 클래스다. 아니 근데 너무 깊게 들어가서 자꾸 위험에 처하는데 이분? 조심해 멍멍이. 아, 너도 여름축제 스킨이었으면 좀 더 시원했겠다. 아, 야, 불 스킨 같은 거 있나? 포트리스 이런 불 스킨? 불 대 여름 뭐 이런 컨셉으로 시청자 참여 한번 해보고 싶은데. 불 대 여름 이런 거. 화염 대 물 뭐 이런 거. 스킨 있나? 화염 스킨이? 야야야야, 이거 왜 들어갔지 너? <laughs> 왜 들어갔어? 백두산물님 오랜만이에요. 어서오세요. 아, 스카프. 스카프 나쁘지 않겠는데? 존나 간만에 뉴메타네, 생각해보니까. 후퇴하라. 바다의 뱀 가면이 요즘 효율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가봅시다. 바다뱀 가면이랑 약간 조금 tanky한 약간 전사 느낌으로 가보고 싶거든요, 이번 판. 여기까지 끌어서 평타 한 대, 여기서 끌어서 못 먹고, 여기서 끌어서 두 대 맞춘 다음에 평타. 그런 거에 맞을 것 같냐? 4번 만에 나왔다고? 운이 굉장히 좋은 친구네. 와, 데미지 봐라. 아니? 들어가! 삑! 와, 뭐야! 야! 킬을 나올 줄은 진짜 상상도 못했는데 존나 세네? 포트리스랑 쓰니까? 나니? 뉴메타 발견? 그냥 녹아버리는데? 스킬 마구마구 쓸 수 있게 주문검도 하나 올려줄게요. 거기다가 하나 이거 가지고. 궁모션 진짜 지린다. 로에 잘 자러 가. 안녕. 와, 서핑보드로 이렇게 후려 갈기는 거 존나 멋있다. 스킨 완전 내 취향이야. 뽑길 되게 잘했다. 만족스럽다. 궁 쓸 때 호루라기 분 거임? 네, 호루라기 불어요 이거. 내가 괜히 7000iCE 쓰면서 뽑은 게 아니라니까. 애초에 나 별로 안 뽑는데. 자, 파밍 해주고. 지금 성장이 굉장히 잘 된 것 같거든요. 캐서린을 살짝 묶어주고 위쪽에서 앙카가 딜을 넣게끔 만들어줬는데 약간 역부족이었어요. 뭐야, 띠껍냐?
<laughs> 야, 서로 캐서린 신경전 뭐야? 너도 쓰니까 나도 쓴다. 그런 건방진. 집 갔다 오자. 강철대검 하나에 초시계 하나 사주면은 딱 맞을 것 같아요. 뭐야. 나 처맞고 있었잖아. <laughs> 아니씨, 어쩐지 집에 안 가진다 했어. 아, 셀레스트 궁극기 바로 피해주고요. 이 정도. 아, 가뿐띠. 돈 먹어주고. 형 모바일이야 컴이야? 모바일이에요. 패드로 하고 있어요 게임. 아, 이거 평타 모션이 개찰진다 이거. 야, 너무 막 들어간다 강아지야. 조용히 해. 아, 궁극기를 너무 막 쓰는데 저 친구? 신박하네. 반사 데미지 꽤 아플 거야. 조심하라고. 오케이, 기절. 나 이제 빼줘야 돼. 오, 죽을 뻔했다 씨. 집 가서 주문검 하나 사올게요. 주문검에다가 허허허. 막템은 좀 폭임 같은 거 갈까요? 상대팀이 방템을 안 가는 것 같은데 폭임 가가지고 셀레스트만 오지게 두드려 패가지고 잡아볼게요. 잡겠는데? 야, 근데 이거 은근히 세다 평타가. 템이 잘 떠서 그런가? 어디 한번 스킬 써봐라. 반사 데미지 아플걸. 실버네일 올라온다. 아, 이거 스킨이 진짜 이뻐요. 근데 궁극기 한번 더 보여줄게. <laughs> 진짜 이쁘다. 이거 시계랑 해서 CP로 가가지고 궁 막 쓰고 싶었는데 정글이 CP여가지고 어쩔 수 없게 WP로 하게 됐습니다. 위험한 플레이 좋아하시는구나 이분. 야, 얘네 좀 많이 아픈데? 살짝 빠졌다가 올게요. 야, 얘네 이제 좀 본격적으로 하는 느낌이 좀 있는데? 이제 템 사가지고 한타 한번 해볼게요. 근데 CS 오지게 잘 먹었네. 라인 먹고 있으니까 내가 이걸 먹어도 될 거야.
어? 실무분 먹으면 안 됐는데. 쏘리. 가면서
때린 만큼 돌려주지.
이거까지만 살짝 뺏고 나올까?
경비
오케이, 내가 먹었고. 위쪽에 셀레스트 조져! 와, 이걸 신발 써서 빠진다고? 야, 왜 이렇게 박진감 넘치냐? <laughs> 뉴메타인데? 야, 라인 가가지고 이거 라인 정리 좀.
네가 있을 차례.
상대팀도 은근히 잘 커가지고 지금
날 똑바로 봐라.
반사딜 아플걸. 아프지 아프지 요 녀석. 기다렸다가 기절 끝날, 아, 완갑 끝날 때쯤 갈겨주면은? 아, 조금 아쉬운데 이거? 평타 몇 대만 더 때리고 싶었는데. 에헤, 들어가시게. 잠깐만.
아군이 죽었습니다.
티티! 이거 부숴주고 튀어주고 이거랑 이거랑 사주고 라인 가서 셀레스트 솔킬 따면은?
공격을 통하자.
와, 잠깐만! 아니! <laughs> 아, 나 잡을 줄 알고 일부러 평타 안 치고 궁극기로 마무리하려 그런 거였는데, 아! 간지를 모르네! 와, 씨. 이걸 하고 싶어서 얼마나 내가 심혈을 기울였는데. 아, 개 아깝네, 진짜. 저게 으앙. 아, 빡띠네. 셀레스트 죽고 싶냐? 기다렸다가 질주의 장 하나 사갖고 갈게요. 야, 근데 충분히 이길 것 같은데, 이번 판? 질주의 신발. 장화냐? 신발. 와, 근데 양쪽 팀 다 금광부를 한 명도 못 먹었어요. 한 번도. 와, 근데 스킨 개 이쁘다. 와, 그냥 반픽 바로 깎아버리죠?
거기까지.
다친무? 빠지자. <laughs> 야, 쟤네들 공성 개쩐다. 실버네일. 저거 타워라니까? 아, 님. 나이스.
죽었습니다.
들어가, 들어와, 들어와! 우리에겐 뒤가 없다! 차차! 나이스. 완벽했고. 이야, 이기겠는걸? 드디어 내일 올릴 거를 <laughs> 만드는 건가? 기다렸다가 평타. 자, 이거 궁극기를 마스터 해줄게요. 왜냐면은 궁극기가 이쁘기 때문에 몇 초라도 더 빨리 쓰고 싶어. 와, 근데 이거 개 이쁘다.
인간의 고역을
집 갔다가, 아니야, 집 갈 시간도 없다. 인표 빨고 황급현갑 사고.
필수고
꽤 아픈데 이 친구들? 야, 이거 실버네일 이거 A스킬로 이걸로 CP 가도 이거 괜찮겠는데? 5대5에서? 잘 크면은? 완전 재밌겠는데? 데미지가 출혈 데미지 비슷하게 들어있네, A스킬에. 호롤롤롤롤롤롤. 너희는 날 잡을 수 없다. 집 갔다가 올게요. 집 가서 피 좀 채우고 이제 한타 한번 가보자. 한타를 해서 이기고 나서 상대 셀레스트 잡고 그 다음에 크라켄 먹고 횡복회로 가동 완료! 가자! 아니, 나는 더 뛰어서 셀레스트를 잡겠다. 그 다음에 얘. 와, 야, 이거 진짜 센데? 아, 이거 못 부실 것 같은데? 치명타가 없어서 부시네. 야, 캐서린 개강력함. 캐서린을 괜히 5대5에서 탑으로 쓰는 게 아님. 지금 방송 1시간 40분째예요. 아, 막타 까비. 야, 2800원 있다. 2800원. 폭인 가야지. 상대방이 방템을 안 갔기 때문에, 상대방이 안 갔다 그러면은 그거에 대한 예우를 갖춰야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바로 방템 팔고 딜템으로 같이 맞춰주는 거지. 셀레스트님!
이걸 이름을 뭐라 하지? 보드? 보드로 개차 맞으실?
기사도
잠깐만. 작전상 후퇴다. 오, 궁극기 대박. 침묵 걸렸죠? <laughs> 야, 난장판인 것 같은데 오지겠어 이거. <laughs> 아, 이거 진짜 세다. 야, 타워까지, 아니 상대 기지까지 들어갔어. 와, 이거 진짜 탱키하고 데미지 좀 봐라. 요 녀석 봐라. 요 녀석 굉장히 강력하구만. 여기 텔레포트 신발 있나? 3대3엔 없네. 있으면은 한번 해볼래 했는데. 완벽한 영상이었어. 야, <laughs> 우리 팀 다 내 친구였네. 너네들 그래서 개빡게만 한 거였구나. 무튼 수고하셨습니다. <laughs>